활주로 정비를 하고 그래야지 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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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빨리 해요. 빨리 하고 싶어요.
자, 저쪽에 돌주스러 갑시다.
돌이요? 우와! 오늘 하늘을 난다면서요?
맞아요. 오늘 저희가 갈 곳은 바로
다빈치 동력 패러! 나 오늘 하늘 날 거야. 내 평생의 소원이 하늘을 나는 거였거든.
아, 근데 이거 비둘기인데.
비행시켜준 다음에 하늘 난 다음에.
맞아, 오늘 날 거야.
근데 왜 공장을 데려왔는데요? 오! 불꽃이에요, 불꽃이에요. 대표님이세요?
네, 어서 오세요.
진짜 처음에 그 비주얼이 굉장히 압도됐어요, 지금.
저는 다빈치 동력 패러 대표 연경호입니다.
여기서 뭘 하는 거죠?
아, 여기는 그 날 수 있는 동력 패러글라이더를 만드는 공장이고요. 청소부터 쫙 배우시면 하늘을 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을 날기 위해서는 청소부터 해야 된다.
당연하죠.
<laughs>
기초가 중요합니다. 기초가.
어디? 여기 더러워, 여기.
알아요. 하잖아.
아, 그래도 열심히 잘하시네.
아, 열심히 하죠. 오늘 잡일 제가 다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뭐 하시는 김에 오늘 세차까지 싹 하시죠.
예, 그러시죠. 너무 깔끔하게.
대표님.
네.
근데 아까 하시던 작업은 뭐예요?
경량항공의 동력 패러 그 앞에 앞바퀴 포크 제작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네. 네. 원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렇게 업체 맡겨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조립하거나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업체입니다.
그럼 대표님은 비행기를 직접 만드시고 비행까지 하시는 일을 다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능력자네. 저도 이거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아니, 진짜 한번 해보시게요?
아, 한번 궁금해요.
저도 한번 용기가 대단하시니까 한번 <laughs> 도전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거 써먹으셨어. 스타워즈. 이야!
우와! 우와!
아, 그래도 많이 깨끗해졌어?
엄청 했어요, 바다. 엄청 쓸었어, 엄청 했어.
아이고, 많이 깨끗해졌네.
자, 저는 칭찬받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저 청소 잘한다 하셨잖아요. 엉덩이 토닥토닥 해주세요.
아, 잘했어. 지금 이거 용접을 했어요.
네.
용접에 여기 그름 있죠?
네.
이거를 이렇게 광이 바짝바짝 나게 해야 돼. 그라인더는 안전하게 잡고, 지금 이거 가지고 비행장에 가서 조립을 하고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광택을 잘 내세요.
안전하게. 아, 역시 대표님 손길은 거침없어. 근데 너무 조심스럽게 했어, 이제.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하게 될 것 같아.
좋았어.
좋았어.
와, 근데 진짜 진짜 깨끗해졌어요.
완전히, 그죠?
대표님, 근데 패러는 패러인데 이 동력 패러가 붙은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그 일반 패러글라이딩은 산에 트럭 타고 올라가서 활공을 하면 뛰어내리면서 이제 활공을 하는 건데, 저희는 넓은 운동장에서 이륙하고 착륙을 할 수가 있어요. 운동장에서 뜨고 내리기 때문에 장애인분들도 쉽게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맞네. 우리 일반 알고 있는 패러글라이딩은 이렇게 뛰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하늘을 난다는 것 자체가 사실 비행기 타는 것도 힘드신데 엄청난 경험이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분들한테 뭔가 진짜 새로움을 드리는 거지. 인생의 새로움.
대표님 진짜 이 발판만 광이 나는 게 아니라 대표님한테도 광이 나는 것 같아요.
아유, 또 그렇게 말씀해 주니까 너무 고마운데.
제가 닦아드릴게요. 이게 바로 우리 대표님이 만드신, 이야. 이게 그거잖아요. 제 그 발판. 제가 이렇게 한 땀 한 땀 이렇게 만들었던 그 발판. 이야. 이거 한번 보니까 너무 타보고 싶어요.
아, 타보고 싶어요?
네.
아, 이걸 타기 전에 활주로 정비를 하고 그래야지 탈 수 있는 자격이 있거든요.
네. 아, 빨리, 빨리, 빨리 해요. 빨리 해요. 빨리 하고 싶어요.
자, 저쪽에 돌주스로 갑시다.
돌이요?
야, 이거 됐다, 여기. 보물입니다, 보물.
알았어. 나도 보인다고요.
여기 활주로 평탄화 작업을 좀 하고.
아, 그러면 이 바닥 평평하게 해가지고 250m 평평하게.
예, 그렇죠. 250m. 그냥 쭉 가는 거예요. 그냥 열심히. 아, 좋아요. 저기 하시고.
그거 왜 시켰어, 이걸?
김혜희 씨 빨리 와보세요. 올라가 보시죠.
이거 제가 해요? 오. 아니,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오, 깨끗해졌어, 깨끗해졌어. 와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여기 2만 평 여기 한번 누릅시다. 2만 평.
누르고 비행기도 타고.
비행기 탈 수 있는 시간이 될라 모르겠네.
어때, 어때? 타러 가기 전에 어떤 마음이에요?
심장이 너무 떨려요.
심장이 너무 떨려. <laughs> 몸으로 표현해봐. 심장 떨리는 거. <laughs> 어떻게 떨린다? 하나, 둘, 셋. <laughs> 유라! 안녕! 간다! 안녕! 안녕!
좋은 아르바이트생 뽑았습니다, 오늘. 훌륭해요.
어? 나 좀 잘하는데? 요령 생겼어요. 리듬에 맡겨야 돼. 1, 2, 1, 2, 1, 2, 1, 2, 1, 2, 1, 2.
아, 대표님, 저 오늘 너무 많은 걸, 진짜 새로운 걸 너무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너무 뜻깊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아유, 많이 배우셨다고 그러니까 저도 뜻깊네요.
<laughs> 대표님, 근데 이곳에 오시는 분들이 또 어떤 마음으로 또 오셨으면 좋겠고 또 어떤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셨으면 좋겠는지.
네. 즐거운 그 경험을 마음에 담아서 그 스트레스를 날려서 또 일상으로 돌아와서 아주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그 경험을 하고 돌아가셨으면 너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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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까 타셨던 분들 얼굴 표정 보니까 진짜 다들 한방 웃음 지으면서 내리셔가지고 진짜 다들 그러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laughs> 또 이렇게 좋은 대표님의 또 사업체에서 많은 것도 가르쳐주셔서 너무 감사한 의미에서 제가 또 작은 선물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아니요.
<laughs> 바로 우리 CN크루 배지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이런 또 기념비적인 또, 응?
<laughs> 그래서 우리의 CN크루 가족이 되신 것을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저기 오고 있으니까 빨리 한번 또 탑승 한번 하시죠.
아, 저 탈 수 있는 거예요?
예, 타야죠 한번.
아, 오늘 이게 엔딩이 이게 끝이 아니었어?
이거 아니어도 돼.
나 타는 거였어? <laughs>
수영은 할 줄 알죠?
네. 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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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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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우와, 이거 봐요, 여러분들. 이야, 우와, 이거 말도 안 되잖아. <laughs>
뭐야, 이 행복한 얼굴.
와, 너무 재밌어요. 미쳤어.